에이치에스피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와 민족과 인류를 살리는 지구경영자 국일지형제 최서연입니다. 지금부터 저의 성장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일지형제가 되기 전 저의 모습. 두 번째, 일지형제 도전. 세 번째, 프로젝트 활-, 활동과 성장한 점. 네 번째, 앞으로의 목표 순서입니다. 우선 일지형제가 되기 전에 저는 도전 정신이 없었고 시간 개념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고 그리고 또 자기 주장이 굉장히 약한 아이였는데요. 예를 들어 주변 지인이 어떤 일을 권유하면 습관적으로 싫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 일을 시작조차 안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할 때 의견이 나오면 그 일에 수긍만 하면서 끌려다니기 바빴었고, 또한 일찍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 맨날 지각을 하다 보니까 꾸중도 정말 자주 들었습니다. 다음, 아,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아, 그러던 제가 육 학년 무렵에 일지형제 선배님들과 같이 수업을 들으면서 정말 많은 좋은 영향을 받았는데요. 우선은 선배님들이 어떤 일, 일이 있을 때 홍익하는 마음을 가지고 먼저 나서는 모습을 봤는데 그 모습이 정말 멋져 보였고, 당시 소심했던 저는 당당한 선배님들의 모습이 너무 좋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마음이 있을 때 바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체인지하여서 하는 모습이 정말 좋아 보여 저도 그렇게 되고 싶다고 느껴서 일지형제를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일지형제를 제가 도전하며 가장 힘들었던 점은 저의 몸의 한계를 넘는 과정이었는데요. 평소에 몸을 잘 쓰지 않아 몸에 대한 감각이 엄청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지형제를 총 두 번 도전하였는데요. 첫 번째는 푸시업 정자세 삼십 개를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과하기 위해 구기 때 열심히 하여서 통과하였지만 아직 한 개, 한 가지의 더 큰 관문이 남아 있었는데요. 바로 십이 단입니다. 뒤로 떨어질까 앞으로 떨어질까 묻어, 무서워서 팔 자세 한 개를 바꾸는데도 일주일이 걸릴 정도로 정말 오랜 시간을 끌었는데요. 그래서 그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는 학원을 다 끊고 <laughs> 일지형제 하는 일에만 몰두를 하였습니다. 그래, 백 일을 넘는 시간 동안 네 시간, 다섯 시간 동안 정말 꾸준히 연습을 하였는데요. 결국 저는 십이 단을 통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사랑하는 부모님과 그리고 저희 담당 트레이너님 권영숙 트레이너님이 항상 왕긍정 에너지 그리고 격려를 해주시고 저희 송파 지점의 거의 모든 일지형제 선배님들이 매일같이 저를 도와주셔서 제가 통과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일지형제를 하면서 느낀 점은 아, 내가 이런 어려운 십이 단도 해낼 수 있었구나를 느끼면서 아무리 힘든 일이라도 내가 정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낸다면 모든 일이든 할 수 있다고 느꼈습니다. 일지형제를 하는 동안 저는 학원을 끊으면서 통과하고 나서도 그냥 놀기만 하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의 성적은 정말 바닥을 쳤습니다. 처음 성적표를 받고 충격을 많이 받았는데요. 그러고 나서 성적을 다시 올릴 생각을 하니까 너무 막막하니 그냥 포기하고 놀고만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의 이 학년 일 학기는 지나갔습니다. 그러다가 나의 가치 프로젝트를 하며 저의 가장 나쁜 습관이었던 지각하는 습관을 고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저에게 조금씩 조금씩 용기가 붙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스스로 힘으로 한번 올백을 맞아보자 라는 큰 목표를 가지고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책상에 앉아있을 때마다 정말 핸드폰이 저를 유혹하고 잠이 몰려와서 너무 힘들었지만 부모님과 한 약속을 생각하고 일지형제를 했던 그 기억을 바탕으로 정말 악으로 깡으로 해보니까 결과는 정말 극적으로 나왔습니다. 평균 칠십구 점이었던 저의 점수가 평균 구십 점까지 오를 수 있게 되었고 마지막 이 학년 시험 때는 이 학년에 한 번도 맞아보지 못한 백 점도 맞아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그런 저 자신을 사랑하게 되면서 수업을 열심히 들으니 학교에서 선행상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저의 목표인데요. 저의 목표는 홍익하는 약사가 되는 것입니다. 약사를, 약사라는 직업을 고르게 된 계기는 저희 아버지께서 약사라는 직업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돈을 많이 번다 라고 하셔서 처음에 어, 약사 좋은데 이래서 하게 되었는데 지금 일지형제를 통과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 약사라는 직업이 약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치료하는 홍익 그 자체라는 직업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의 꿈이 더 확고해진 것 같습니다. 옛날부터 저의 꿈은 한 가지가 있었는데요. 돈을 많이 벌어서 그 일억 기부를 해보자 라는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의 확고한 장기 비전은 약사가 된 뒤에 오 년 뒤에 일억 기부를 해보는 것입니다.
앞으로 저에게 힘든 일들이 많을 테지만 일지형제를 했던 기억을 바탕으로 그 힘든 일들을 잘 이겨나가고 싶습니다. 앞으로 더 멋지게 성장하는 일지형제 최서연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